할렐루야. 한 주 또 잘 지내셨죠? 어, 변함없는 한 주지만 그 한 주 속에서도 주의 은혜로, 아버지의 은혜로 잘 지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이죠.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하나를 만나니 글라우디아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업이 같으므로 함께 거하여 일을 하니 그 업은 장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바울이 십칠 장에서 아덴을 떠나요. 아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복음을 받는 사람도 있지만 그 복음을 전하는데 반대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옵니다. 고린도 전후서를 십팔 장서부터 씁니다. 우리가 서신서를 이렇게 보면 이 사도행전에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에베소서 다 에베소 지방으로 갔다. 이 사도행전에 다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순차적으로 보시니까 그런 부분도 성경을 읽으실 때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서신서는 다 거의 지역을 얘기를 한 겁니다. 뭐 히브리서는 좀 다르지만 지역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깨달았던 것들, 전했던 것들, 이런 부분으로 바울 서신을 만들고 있어요. 십칠 장에서 워낙 반대해갖고 이쪽으로 떠나옵니다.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로마에서 떠나라고 그래갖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나기 시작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생업이 같다 이렇게 해갖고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다 이래요. 그래서 바울의 전도여행 그래갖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전도를 많이 떠납니다. 복음을 전하러 떠나는데 얼마 전에 제 후배도 한 이 년 동안 이 크루즈를 타고 복음 전하는 전도사로 임명받아갖고 떠나요. 급여를 한 푼도 안 줍니다. 먹고 자는 것만 그 선박에서 해결을 해요. 나머지는 자기가 벌어서 쓰는데 보통 외국에 나가서 선교 나가면서 벌어서 쓰는 거는 사실은 상상을 못해요. 그러니까 자비량 선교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인용되는 구절이 생업이 같으므로 천막을 만들었다는 거죠. 천막을 막 졌다는 거죠. 후배도 갈 때 아주 큰 교회에서 파견 나갔어요.
파견 나가는데 내용은 얘기를 안 했지만 큰 교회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한 이 년을 크루즈 선박을 타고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후원이 많이 들어와요. 뭐 교회에서 후원해 주는 거 아닙니다. 지인들이 어떻게 보면 그게 자비량이죠. 근데 저는 좀 생각이 달라요. 돈 없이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이 내용은 바울이 천막을 짓고 돈을 벌어서 복음을 전했다는 내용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이 부분을 보나 해서 인터넷에 올라가서 봤어요. 그러니까 자비량 선교라고 이제 많이 얘기를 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현지에 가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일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좀 더 발전을 했더라고요. 천막을 만드는 게 아니라 대형 천막을 만들었대요. 거기에 바울이 지휘자였다는 거예요. 그 총괄을 했다는 거예요. 큰 거 치면 한 칠십, 팔십 명 들어가는 천막이 있대요. 기획해서 그 천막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저는 좀 새롭게 봤어요. 아, 또 이렇게 발전을 하고 오는구나. 브리스길라가 누군지를 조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절에서 브리스길라 한번 원문으로 열어서 몇 번인가 볼게요. 브리스길라, 아굴라 나오죠? 사천이백오십이 번 바이블렉스로 한번 가볼게요. 많이 안 써 있어요. 그럼 아굴라 한번 볼까요? 아굴라가 몇 번인지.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어요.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누구냐 그러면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동역자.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이럽니다. 지금 우리가 이 천막 만드는 일을 이 부부가 바울하고 같이 했다는 얘기죠. 그럼 천막을 만들었는지 무슨 일을 했는지 제가 한번 보려고 그래요. 근데 이 사람이 뭐냐면 동역자라는 겁니다. 로마서 십육 장 삼 절로 소프트 바이블로 한번 가볼게요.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이럽니다. 이 두 사람이 동역자라는 겁니다. 성경의 원문인 헬라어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역자가.
이 단어를 설명을 안 해도 여기서 보면 이 사팔육이는 함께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공사일은 일이라는 거예요. 일을 했다 이런 뜻입니다. 무슨 일을 할까요? 한글로 바꾸셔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여기서 일이라는 단어가 좀 전에 본 것처럼 에르곤이라는 단어예요. 성경에서 일은 뭐냐면 여기 위에 보면 말이라는 거예요. 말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대화하는 것을 일이라고 그러지 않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나가서 뭐를 해요? 복음을 전하면 예수 믿으세요 그러고 하고 말을 한다고. 이게 곧 일이라는 거예요. 이 현상이 이 십사 장 십 절에서 이 현상이 뭐냐면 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더니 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도 있지만 하나님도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십오 장 뒤로 가면 뭐냐면 아버지 농부요, 예수 그리스도 포도나무요, 우리가 누구예요? 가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복음 전하는 것은 이게 성경을 모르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김원상 목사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성경의 논지로 하면 농부인 아버지가 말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믿어지냐 안 믿어지냐에 따라서 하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이런 부분이 또 갈리기 시작합니다. 성경을 믿지 않고는, 성경의 내용을 인정하지는 않고는 하나님을 증거해낼 수 있는 방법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십오 장에서 포도나무, 농부, 가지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을 해서 농부가 일하면 뭐 나와요? 포도나무 가지를 통해서 열매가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예수 믿으세요 그렇게 해갖고 예수 안 믿던 분이 예수를 믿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는데 전한 내가 그분에게 전도를 해서 믿기 시작했어요. 그랬을 때 우리는 교회 생활하면서 보통 이래. 나의 태의 열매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열매로 저와 연관이 되는 거죠. 성경의 툴대로 보지 않으면 어떨 때는 맞고 어떨 때는 안 맞습니다. 근데 성경의 내용대로 보면 한치도 오차가 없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인하여 나를 믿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믿게 하는 방법이 뭐예요? 복음 전하는 일이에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임마누엘 돼 있음을 증거하는 방법은 복음 전하는 방법뿐이 없습니다. 행하는 일로 인하여 나를 믿어라 이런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뭐 하셨어요? 복음 전한 일뿐이 없어요. 돈 잘 벌었어요? 운동 잘 하셨어요? 결혼하셨어요? 그런 얘기 없어요. 오로지 복음 전하는 얘기. 그게 에르곤이라는 거죠. 십사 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렇게 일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또 일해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일이라는 단어 이공사일 에르곤을 봤어요. 여기서 바이블렉스가 갖고 바로 볼게요. 제일 처음에 써 있습니다. 우리가 일하는 게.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이죠. 여러분들이 확인시켜 주려고 제가 온 겁니다. 너희의 착한 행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갈게요. 십사 절로 갈게요. 아까 십사 장 십 절에서는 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아버지가 계셔 말을 하신다, 그 일을 하신다 이렇게 썼어요. 근데 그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을 해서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안 믿어져요. 성경에 그렇게 써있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 사는 방법뿐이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알고 이루는 것은 지식적으로 다 받아들이면서 인지가 됩니다. 유튜브 하는데 전파가 보여요? 날아다니잖아요. 난 너무 신기했어요. 코드 없이 충전이 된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되잖아요. 눈에 보여요? 코드선이? 안 보여도 휴대폰이 충전되고 있다고. 근데 성경은 우리 눈에 안 보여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성경의 내용을 안 믿는다 이러면 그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제가 공부하기 시작하면서 이 부분이 도저히 납득이 안 됐어요. 내 눈에 안 보이는데요? 인지가 안 되는데요? 근데 몇천 년 전서부터 이 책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을 믿었다는 거죠. 뭐 그 사람들이 바보였을까요? 그냥 뭐 주시니까 내 삶에 많은 도움이 되시니까 그래서 믿었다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에 의해서 기록되었다. 이것을 저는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이 책에다 다른 얘기 거짓말하지 않았다. 내가 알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이 기술해 놓은 성경은 옳고 맞다, 진실되다. 믿어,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믿어지지 않았어요.
그때 정말로 한 일 년을 성경을 보면서 인지해 나갔습니다. 어느 날 그것들이 인정이 되고 믿어지고 제 안에 하나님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것을 인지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성경의 내용들이 좀 더 확실해지고 보여지는 내용들이 정말 진실되게 써 있구나 이렇게 인정하게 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하고 같이 있었는데 우리 안에 들어와서 뭐, 뭐로 들어왔어요? 예수 영접하는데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럽니다. 하나님 빛이시요 예수 그리스도 빛이시요 우리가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더니 빛이신 하나님 아버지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빛이 됐다는 거죠. 성경의 논리예요. 세상에 뭐 형광등 불빛으로 생각한다면 이 구절 하나도 안 믿습니다. 하나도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쫓아간 거예요. 그랬더니 십육 절에서 뭐라고 그래요? 이가, 이와 같이 너희 빛을, 너희 빛이 뭡니까? 내 안에 계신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 앞에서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비췄다 이런 소리가 뭐냐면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비췄다는 거예요. 뭐를? 너희 빛을 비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 착한 행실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한 사람한테 예수 믿으세요 말했잖아요. 근데 그게 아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에서는 말한 게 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착한 행실이라고 그런 거예요. 십사 절 올려서 착한 행실 보여주세요. 착한 행실. 똑같이 에르곤 쓰죠. 에르곤 쓰죠. 에르곤 쓴다고. 일이라는 게 복음 전하는 것을 일이라고 그럽니다. 복음을 전하려면 어떻게 해요? 말해야 돼요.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면 복음을 받아들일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서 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믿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내 안에서 역사한다 이런다. 우리가 역동적인 힘을 역사한다 그러는데 그때도 에르곤이라는 단어를 써요. 엔 에르곤 이런다고. 누가 역사해요? 내 안에서 하나님이 역사한다. 그래서 역사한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세상에서 역사하는 거하고 성경에서 역사하는 건 달라요.
그러니까 저희 교회는 세상의 논지법을 갖고 들어오면 성경하고 하나도 맞지 않습니다. 오직 성경으로, 성경은 성경으로 보는 방법뿐이 없다는 거죠. 성경은 철저하게 구원의 얘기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동역자로 봤잖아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동역자라는 겁니다. 근데 그 단어가 함께 동역자가 됐다 이런 뜻. 동역자가 뭐냐면 함께 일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 여러분들 다 영접해서 동역자야 이렇게 해서 우리야 우리를 동역자로 하는 게 아니라요. 저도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있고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동역이라는 거죠. 여러분과 나하고 뜻을 같이 했기 때문에 그건 세상에서 무슨 일 할 때 뜻이 같은 사람들, 그리고 목표점이 같은 사람들을 동역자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동역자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동역자랍니다. 일을 해서 동역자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일할 수뿐이 없다는 거죠. 좀 역설적이에요. 뭐 복음의 일을 같이 하니까 동역자가 아니라 그거는 나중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같이 있기 때문에 동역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왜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그래요? 어떻게 동역해요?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아버지 농부요, 예수 그리스도 포도나무요, 그리고 영접하는 우리는 가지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절대 우리를 빼놓고 절대 역사하지 않으세요. 영접한 우리를 역-, 빼놓고 하나님이 어디 현현해서 역사한다 그러면 그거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아니, 포도나무의 열매가 어디에 맺힌대요? 가지에 맺힌다고요. 그래서 우리를 고린도후서 오 장에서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보낸다. 뭐 하라고? 복음 전하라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러 사도행전의 일들을 한 겁니다. 그래서 동역자라는 의미는 무슨 뜻이냐? 좀 전에 얘기했듯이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또 누가 계셔요? 하나님이 계셔서. 그래서 이 구절을 이렇게 쓰는 겁니다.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이것도 굉장히 거룩하신 분들은 이거 못 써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하고 동역자냐. 이렇게 얘기하면 무슨 소리예요? 하나님이 없다는 얘기고, 하나님이 없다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는 얘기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영접하지 않았다는 얘기고, 영접하지 않았다 그러면 구원 얻지 못했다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이 이렇게 너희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이렇게 하고 자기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이 있음을 알지 못하니까. 특히 요한복음 십오 장에 하나님이 농부인 거를 모르니까 어떻게 내가 하나님하고 어떻게 기냐? 우리 안에 계시니까 하는 거죠. 동역자여갖고 이 동역자들은 이 아까 사도행전 십칠 장 십팔 장에서 보면 그때서부터 굉장한 반대에 부딪힙니다. 근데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 내 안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동역하시니까 두려워할 일이 없겠죠. 저도 뭐 그런 것들이 깨달아지는 순간 뭐 이 복음 들고 섰을 때는 두렵지 않더라고요. 하나님 역사하시는데 그런 부분들이. 자, 오늘의 본문으로 다시 갈게요. 일을 했다는 거죠. 복음의 일을. 착한 행실을 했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같이 있었다는 거예요. 업이 같음으로 무슨 업을 해요? 그렇죠. 복음 전하는 업이에요. 그거를 유출해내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동역자다. 제가 한번 더 얘기할게요. 바울은요, 다소라는 도시에서 태어나요. 그때로 따지면 지금 홍콩과 같은 데입니다. 무역의 허브였던 데예요. 이 유대인인데 로마 시민권을 땄어요. 그 당시에 로마 시민권을 따면 돈을 엄청 들여야 돼요. 바울은 태어나서 자기가 돈을 벌어서 로마 시민권을 딴 게 아니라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었대요. 그럼 무슨 소리야? 굉장히 부자였다는 거야, 아버지가. 그러면 자기 아버지한테 가갖고 돈 달라고 그러지? 뭐 힘들게 천막, 천막 짓는 일을 하냐고. 서두에 칠십, 팔십 명 들어가는 천막 일을 그걸 뭐 하루 이틀에 짓겠어요? 뭐 제가 생각은 안 나는데 기간이 꽤 길더라고요. 그럼 복음은 언제 전하고? 복음은 언제 전할 거냐고요. 두세 달 이거 해갖고 돈 벌었어. 그럼 밥도 먹어야 돼. 근데 돈 벌은 얘기를 여기 딱 한 번만 쓰겠어요? 내용을 모르는 거죠. 자, 삼 절 원문으로 볼게요. 헬라어를 보는 겁니다. 이 단어는 업은 좀 어려워요. 근데 이 단어가 장막 만드는 일 이릅니다. 이거는 단어를 쫓아가야 돼요. 사육삼삼 한번 가볼게요. 천막, 장막 이릅니다. 사육삼오는 여기 딱 한 구절만 써 있어요. 사육삼삼 바이블렉스로 한번 갈게요. 초막, 장막 이렇게 얘기합니다. 더 내려보세요. 처소 얘기합니다. 장막 이릅니다.
여기 히브리서에 뭐라고 그래요? 성소와 창, 장막에 이른다고요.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 예비한 히브리서는 뭐 얘기를 하냐면 지금처럼 성전 얘기를 하지 않고 이 출애굽하면서 성막 만들었던 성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말뜻이 뭐예요? 성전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 단어가 올라가면 그릇이라는 단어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사도행전 구 장에서 이런다고. 그릇은 우리라 이런다고요. 그릇이 뭐 하늘로부터 내려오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릇은 예수 그리스도뿐이 없습니다. 우리 보고 그릇이라 그럽니다. 왜? 그릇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빛처럼 우리도 그릇이 됐다는 거죠. 천막 만드는 일을 했다는 것은 곧 뭐냐면 성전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다시 본문으로 가서 성전 만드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이제 성전으로 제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사 절에 뭐예요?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이런다. 회당에서 강론하는데 뭘 얘기를 했겠어요? 그렇죠. 복음 전한다. 저번 주에 회당했죠? 회당할 때 뭐예요? 북이스라엘 백성하고 남유다 백성이 나라를 뺏겨갖고 소아시아, 유럽 이쪽으로 왔는데 성전 생활을 하다 그걸 못하니까 안식일 날 모세오경과 시편을 갖고 자기들끼리 모여서 이게 망하면서 레위 지파가 없어져요. 레위 지파 흔적을 못 찾아요, 역사적으로. 그때 율법사하고 가리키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성경을 읽어주기만 해요. 바울이 안식일날 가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새롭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뭐야? 예수 영접하라는 소리예요. 구약에서는 성막이 신약으로 오면 성전을 바뀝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성막하고 성전은 같습니다. 천막 만든다는 것이 곧 뭐를 만들었냐면 성막을 만들었다는 거고 성전을 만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라고 합니다. 이런 성경의 내용을 보질 못하면 지금의 예루살렘 가서 그것이 성전이라고 그러고 그 성전 뺏겼다고 대성통곡합니다. 통곡하게 놔둬야 됩니다. 그 통곡할 시간에 성경 좀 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아니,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를 성전이라고 얘기했대요. 근데 사람들은 성경을 읽지 않고 어, 성전, 교회, 예루살렘에 있는데 이렇게 생각한다 이거예요. 그 생각을 어떻게 바꿔요? 읽으시면 돼요, 그냥. 좀 전에 계시록과 요한복음 읽었듯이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항상 얘기하는 게 하나님 빛이시라, 예수 그리스도 빛이시라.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으니까 우리도 빛이다. 그리고 또 뭐라고 해요? 하나님 영이다. 예수 그리스도 영이다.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자는, 합한 자는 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전은요? 그러면 하나님 성전이죠? 예수 그리스도 성전이죠? 그러면 우리가 성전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죠? 우리도 성전이 돼야 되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우리 보고 하나님의 성전이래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 성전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왔고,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게 성전 안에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성전이 됐다는 거죠. 누군가 저한테 와서 예수 그리스도 믿으세요. 그래갖고 제가 믿었어. 구원 얻었죠? 그럼 뭐예요? 내가 성전 된 거예요. 다시 이 논지를 잘 가지고 사도행전 십팔 장 삼 절로 가겠습니다. 성전 만드는 일을 했대잖아요. 여러분은 나가서 복음 전할 때 장막 안 지실 겁니까? 성전 안 만드실 겁니까? 똑같은 얘기를 여기에서는 성전을 장막으로 바꿔서 얘기를 했다는 거죠. 성전 만드는 일을 했다 이런 거면 이게 무슨 행전이에요? 사도행전이라고. 복음의 행전이라고 예수. 그래서 여기 밑에 나온 거예요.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여기 오 절에 뭐라 그래요? 오 절 읽어주세요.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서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거하니.
바울이 어느 도시 사도행전 몇 장을 가더라도 뭐예요? 예수는 기름 부은 자다, 메시아다 얘기를 하고 다녔다는 거죠. 내용이 딱 그거예요. 그것을 삼 절에다 맞추면 장막 만드는 일을 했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절대 성경은 돈 버는 얘기 하지 않습니다. 자비량이요? 그거는 해석이 안 되니까 자비량이라고 푼 겁니다. 마음이 감동되면요, 복음 전하면 후원자, 아까 얘기했듯이 제 후배 얘기했듯이 후원자들이 붙습니다. 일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 그런 내용을 써놓은 것이지 돈 버는 얘기를 써놓은 게 아니라는 거죠. 늘 성경을 보실 때 복음 전하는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다소 모르는 내용이 나오더라도 그 틀 안에서 잘 맞춰나가면 성경을 보고 은혜 받을 일이 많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